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강미소이고 서른세 살입니다. 이 년 전 직장을 결혼과 동시에 퇴사하고 지금은 파트타임 알바하고 있어요. 남편은 저보다 두 살 위인 서른다섯 살입니다. 좀 고지식한 사람으로 남편은 일하고 아내는 집안일을 한다. 그런 가정을 원했던 것 같아요. 신혼집 입주를 앞둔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이런 말을 꺼냈어요.
그러고 보니 퇴사는 언제 할 거야?
갑자기 퇴사라니? 나는 회사 계속 다닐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여자는 집안일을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회사를 그만두고 가정에 충실해야지.
그건 애가 생긴 다음에나 하는 이야기잖아.
아니야. 결혼하면 여자는 집안일이 일순위지. 이 정도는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래, 알겠어. 저는 원래 직장을 그만둘 생각은 없었어요. 하지만 앞으로 부부가 될 사람인데 더 이상 그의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다음 날 상사에게 사정을 이야기하고 다음 달 말일자로 퇴사하기로 했어요. 애초에 이 결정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그때는 미처 깨닫지 못했어요. 입주부터 퇴사까지 남편과의 관계는 최악이었어요. 인수인계 업무가 있어 야근으로 퇴근이 늦어지는 날도 종종 있었어요. 남편보다 퇴근 시간이 늦어지면 남편은 필요 이상으로 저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야, 지금이 몇 신데 이제 들어와.
아, 미안해. 다음 달까지 인수인계 해줘야 할 게 많아서.
그렇다고 해도 여자가 남편보다 늦게 귀가하면 되겠어?
그치만,
변명 좀 하지 마. 아, 짜증나네. 됐고, 밥은 밖에서 먹고 올 테니 그렇게 알아.
어? 잠깐만. 제 목소리를 무시하고 남편은 집을 나갔어요. 이런 날들이 며칠 동안 계속되었어요. 그 후 저는 남편의 바람대로 회사를 그만두었지만 예상대로 금전적인 문제가 생겼어요. 남편은 저에게 월급을 속인 것 같았고 생활비는 턱없이 모자랐어요. 당연히 저에게 주는 용돈은 한 푼도 없었어요. 요즘 같은 시대의 생활비나 공과금은 천정부지로 오르는데 아무리 아껴도 계속 쪼들렸어요. 급기야 남편은
부족한 생활비는 네가 저축한 돈으로 어떻게든 해결해.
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대로는 못 살아. 지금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저축한 거 다 쓰고 나면 어떻게 할 거야?
그건 네가 알아서 잘해야지. 내가 주는 돈으로 가정을 잘 꾸리는 게 여자의 역할 아니야?
그럼 당신 용돈 없애도 되지? 괜찮지? 술자리도 한 달에 한 번만 하면 충분하잖아.
뭐라고? 그건 상도덕이 아니지.
그럼 나도 일하게 해줘. 알바라도 좋으니까. 진짜 이렇게 살면 우리 큰일 나.
알겠어. 그 대신 집안일은 소홀히 하면 안 돼.
지금 생각해보면 남편이 왜 그렇게까지 당당했는지 이해가 안 돼요. 남편이 월급을 속인 탓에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시간이 흘러 제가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났어요. 아르바이트 수입 덕분에 생활은 비교적 안정됐어요. 남편은 여전히 가부장적인 태도로 저를 갑갑하게 만들어요. 저는 한 푼 두 푼 아끼고 있는데 정작 본인은 술자리를 즐겨요. 그래도 저는 이혼은 생각하지 않았어요. 쉬는 날이면 바람 쐬러 가기도 하고 생일에는 선물도 잘 챙겨줬어요. 겨우 그거 가지고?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행동들이 있기에 저는 사랑을 느꼈고 진심으로 미워할 수 없었어요. 아마 앞으로도 남편과의 결혼 생활을 선택할 거예요. 다소 불만이 있긴 하겠지만. 어느 날 저녁을 준비하고 있는데 인터폰이 울렸어요. 손님이 방문할 시간도 아니고 남편이라면 인터폰을 울리지 않았을 거예요. 의아한 마음에 문을 열어봤더니 신우가 있었어요. 형님!
올케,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남편보다 두 살 위인 신우를 만나는 건 약 일 년 만이었고 쌍둥이 조카들과 함께였어요. 얘들아, 안녕! 이라고 인사를 하자 쌍둥이 조카는 수줍은 듯 신우 뒤에 숨었어요. 일단은 집으로 모셨어요. 쌍둥이는 집안을 돌아다녔고 다칠까봐 시선이 계속 향했어요. 그런데도 신우는 스마트폰 게임에 푹 빠져 있어요. 무슨 일이라도 생길까봐 일단 쌍둥이를 앉히고 어린이용 만화를 틀어줬어요. 쌍둥이가 어느 정도 얌전해졌을 때 저는 신우에게 말을 걸었어요. 형님, 오늘 무슨 일로 오셨어요?
응? 신랑한테 못 들었어? 오늘부터 여기서 살기로 했어.
네? 잠깐만요. 그런 말 전혀 못 들었는데요?
그래. 뭐, 어쨌든 그러기로 했어.
아니, 갑자기 그러시면 곤란해요.
왜? 동생은 나보고 언제든지 와도 괜찮다던데?
저는 한마디도 들은 게 없는데 그러면 아주버님도 나중에 오시는 거예요?
아, 못 들었구나. 나 이혼했어.
네? 이혼이요?
뭐, 그렇게 됐어. 전 남편 빚 때문에.
아주버님이 빚이? 공무원이신 걸로 아는데. 어쨌든 아주버님 빚 때문에 이혼한 건 맞는 것 같았어요. 저는 일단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기로 했어요. 제가 모르는 게 있는 것 같으니 우선 남편과 이야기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한 거죠. 몇 시간 후 신우는 피곤했던지 두 딸과 함께 잠들었고 여덟 시가 넘어서 남편이 퇴근해 왔어요.
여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형님이 우리 집에서 산다니? 나는 그런 얘기는 듣지도 못했어.
어? 내가 말 안 했어? 누나 이혼했잖아.
그건 형님한테 들었어. 내가 말하는 건 왜 우리 집에서 같이 사느냐는 거지.
왜냐면 누나가 도와달라고 했으니까. 가족이니 당연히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야?
그건 그렇긴 한데 적어도 나한테 먼저 물어봐 줄 수도 있잖아.
왜? 여기 월세 내는 건 난데. 누나가 지금 막 이혼해서 힘들어하니까 옆에서 잘 좀 도와줘.
갑자기 그러면?
말 대꾸하지 마. 넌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야.
남편의 큰 소리에 옆방에서 자고 있던 쌍둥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동시에 잠에서 깬 신우가 귀찮다는 듯이 입을 열었어요.
아, 벌써 일어났구나. 올케, 애들 좀 부탁해.
네? 제가 왜?
큰 소리 나게 해서 애들 깬 거잖아. 왜 신랑을 화나게 만들어?
아니 그래도.
말 대꾸 그만하고 빨리 애들이나 다시 재워줘.
신우는 쌍둥이를 재우는 일을 저에게 떠넘기고 남편과 둘이서 저녁을 먹기 시작했어요. 저는 육아를 해본 적이 없어서 그저 토닥토닥 해주는 게 다였어요. 결국 쌍둥이는 한 시간 뒤에 잠들었어요. 도중에 남편과 신우에게 센스가 없다는 말을 들었는데 너무 속상했어요. 내가 왜 이런 일을. 이런 생활이 계속되는 건가? 그로부터 일주일 후 알바를 가려고 준비하고 있을 때 단정하게 차려입은 신우가 저를 쳐다봤어요.
나 오늘 볼일 좀 봐야 하니까 애들 좀 부탁해.
네? 잠깐만요. 저도 지금 나가야 해요.
또 토다네? 궁시렁대지 말고 말 좀 들어.
아니, 갑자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암튼 갔다 올게.
신우는 저에게 쌍둥이를 맡기고 나갔어요. 엄마가 보이지 않자 조카들은 울음을 터뜨렸어요. 어떡하지? 알바 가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오늘은 못 간다고 전화를 했어요. 그리고 만화를 틀어주고 노래도 들려줬지만 두 시간 가까이 울다 지쳐 조카들은 잠들었어요. 고요해진 집에서 저는 눈물이 쏟아졌어요. 조카들 돌보는 게 힘들어서가 아니에요. 이 집 어디에도 제 존재는 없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 더 이상은 못 견디겠어. 저는 혹시나 하는 생각으로 폰에 녹음 어플을 켜고 집에 돌아온 남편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그런 일이 있었어. 그래서 형님을 집에서 내보냈으면 좋겠어.
아니, 무슨 그런 소리를 해. 너가 뭐라 할 수 있는 처지야? 내가 벌어준 걸로 편하게 살고 있었던 거 아니야?
그거랑 이거랑은 다르잖아.
어쨌든 세 사람 돌보는 게 싫다는 거지? 싫으면 이혼하던가.
당신 진심이야? 끝까지 내 말은 무시하겠다는 거지? 그래, 이혼해.
지금 뭐라 그랬어?
이혼하자고. 이렇게 살 바엔 혼자 살겠어.
잠깐, 농담이야. 설마 진짜로 이혼한다는 거 아니지?
남편은 능청스럽게 제 기분을 풀어주려고 애썼어요. 변덕스러운 남편에게 짜증이 나 저는 애들을 남편에게 맡기고 방에 들어갔어요. 남편의 말을 들었는지 잠시 뒤 귀가한 신우가 제 방을 몇 번이고 세게 두드렸어요.
옳게. 그렇게 잘났어? 사람이 인정머리가 없어.
저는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어요. 다음 날 새벽 다섯 시에 집을 나와 시댁으로 향했어요. 너무 일찍 도착하면 실례가 될 것 같아 김밥 한 줄 사 먹고 천천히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기차를 타고 아침 여덟 시가 넘어서야 시댁에 도착했어요. 인터폰을 누르자 시아버지가 나오셨어요.
며느라, 아침부터 무슨 일이야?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른 아침에.
무슨 일 있구나. 어서 들어와.
사실 형님이 얼마 전부터 저희 집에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스마트폰으로 녹음한 남편과의 대화를 그 자리에서 재생했어요.
잠깐만, 딸이 지금 너희 집에 있어?
네, 맞아요. 얼마 전에 갑자기 찾아와서 애들은 내버려두고 계속 밖에 나가서 제가 힘들어요. 아주버님 빚 때문에 이혼했다고 들었는데 아무리 힘들어도.
빚? 그것 때문이라고 말했어?
네, 남편도 그렇다는 것 같더라고요.
이놈들을 그냥 아주 작정했네. 이것들이.
네?
며느라, 미안한데 너가 들은 거 전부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요? 무슨 말씀이신가요?
이혼한 거 사위 빚이 아니라 딸의 빚 때문이야. 아직 애들이 어려서 내가 빚 대신 갚아주고 매달 생활비도 백오십만 원씩 주고 있었어.
네? 그러면 거짓말하고 저희 집에 온 거네요?
그렇지? 아마 둘이서 짜고 속인 것 같네. 이것들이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일을 계속 만들고 있어. 며느라, 나랑 같이 가서 당장 이혼 신고서에 사인받자.
시아버지의 말대로 저는 시아버지의 차에 올라타 그대로 집으로 향했어요. 이날이 토요일이어서 남편은 아직 자고 있을 때였어요. 현관문을 열자 거기에는 역시나 잠든 남편과 신우 그리고 돌아다니는 쌍둥이의 모습이 보였어요.
너희들 당장 일어나지 못해.
아니, 아빠가 여긴 웬일이야? 설마 당신이 모셔온 거야?
너희 계속 사고 칠 거야. 가족끼리 등쳐먹고 이럴래.
잠깐만요, 아빠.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맞아요. 올케가 무슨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 문제 없어요.
이것들이 계속 거짓말이네. 왜 이혼한 이유를 거짓말하고 며느리한테 애들 육아를 시키는 거야? 그리고 뭘 잘했다고 싸돌아다녀? 지금 다 알고 왔는데 나도 속일 거야.
아니야, 아빠. 이건 집사람도 동의한 거야.
동해 같은 소리 안 해. 며느리는 너랑 이혼하고 싶다잖아.
저는 녹음했던 걸 다시 재생했어요. 녹음한 걸 들은 두 사람의 얼굴이 빨개지더니 입을 닫았어요.
오늘부로 너희들은 알아서 살도록 해. 생활비 주던 것도 중지야. 그리고 나한테 빌려간 돈 아직 안 갚은 거 알지? 그것도 조만간 갚도록 해.
시아버지는 제 손에 있던 이혼 신고서를 가져가 남편에게 사인시켰어요. 남편은 눈물을 흘리며 마지못해 자신의 칸에 사인했어요. 신우는 눈물 범벅으로 시아버지에게 애걸복걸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아무 반응이 없었고 답답했는지 저에게 울먹이며 말했어요.
올케는 내 맘 이해하지 않아.
이해요? 하나도 이해 못하는데요? 지금 형님 때문에 이 지경이 됐는데 저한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어요?
여보, 진정해.
시끄러워. 언제부터 날 신경 썼다고 참견이야. 이제부터 둘이서 잘 살아봐. 난 당신 같은 것들이랑은 절대로 같이 못 사니깐 알아서 둘이 잘 살아. 이 사기꾼들아. 저는 남편의 손에서 이혼 신고서를 빼앗고 캐리어에 짐 챙겨서 시아버지 차를 타고 친정으로 향했어요. 아버님, 그동안 잘해주셨는데 죄송합니다.
아니야, 괜찮아. 오히려 자식 잘못 키운 내가 더 미안하지.
부모님께서는 제가 짐 싸들고 와서 놀라셨지만 시아버지가 설명을 잘 해주셔서 무난히 넘어갔어요. 전 남편과 신우는 생활하기가 힘들었는지 보증금을 빼서 오래된 아파트로 이사했다고 하네요. 꼴에 남매라고 전 남편은 그래도 신우를 버리진 않았나 봐요. 결과적으로 이혼까지 했지만 절대 후회하진 않아요.
앞으로 다시 직장 생활을 하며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